안녕하십니까, 요시입니다. 지금 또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. 뭐 저는 어차피 음모론 전문이기 때문에 음모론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음모론이 요즘에는 다 사실로 밝혀져서 음모론이 더 이상 음모론이 아니게 됐죠. 일단 영상을 이거 보시면 헌재에 가스차가 들어갑니다. 요즘에 가스 난방기구도 잘 안 쓰지 않나요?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가스차가 들어간다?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요, 이 라이브 했던 친구 주변에서 어르신들이 매일 가스차가 들어갔대요.
사무처! 가스는 왜 맨날 들어가냐? 사무처!
근데 들어가서 한 통을 내리고 다시 가지고 나오거든요. 보통 빈통을 써야 되기 때문에. 근데 그게 가지고 나왔는지 확인이 안 된대요. 일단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배달 가는 게 너무 이상해요. 여기 헌법재판소에 애초에 도시가스를 쓰기 때문에 엘피지를 쓸 일이 없습니다. 그리고 실내 바-, 보관도 안 될 뿐더러 신고를 받고 허가받은 장소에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헌법재판소 같은 경우에는 국가 건물이고 중요한 건물이기 때문에 꼭 안전관리 책임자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안전관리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, 또 문제는 이 영상이 찍힌 날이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헌법재판소는 쉬고요. 안전관리자가 있는 상황에서 저기에 들어가야 됩니다. 근데 안전관리자가 일요일날 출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당연히 안 했겠죠. 아는 분이 있으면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경찰들은 가스난로 안 씁니다. 왜 안 쓰냐? 경찰들은 경찰 버스에서 쉽니다. 그리고 제가 헌재 앞을 가봤기 때문에 아는데 경찰들이 경찰 버스 안에서 휴대폰 보고 있어요. 난방 따뜻하게 해가지고. 근데 가스난로를 쓴다고? 그리고 더 문제가 뭐냐면 가스통에 뭐라고 표기가 안 돼 있어요. 원래 가스통에 무슨 물질이 들었나 적혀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차에 이제 폭발물 주의, 화기연금이라고 또 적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이 차에는 안 적혀 있습니다. 회사에 관해서도 이상한 점이 너무 많았어요. 최근에 일월에 개업을 한 점 연락을 해봤는데 제대로 헌재 왜 갖다 줬는지 무슨 용도로 갖다 줬는지 대답을 안 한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거, 가스통에 표기가 없으면 저게 LPG 가스인지 뭔지 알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우리가 지령, 맨날 지령 받는 보아 있죠, 보아. 자, 여기서 지령을 받는데 이오가 나옵니다. 이오. 이오가 뭐냐? 이오디는 폭발물 처리반을 이야기를 하거든요. 이오는 폭발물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폭발물이 될 수 있겠죠. 조금의 우리가 상상력을 더하거나 다른 부분이랑 연결짓는 고리가 나와요. 만약에 저 통에 LPG 가스가 안 들어있고 다른 물질이 들어있으면 뭐가 들어있을까? 테러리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. 황화수소라는 게 있습니다. 황화수소. 황화수소는 뭐냐면, 그러니까 유황온천 이런 데 가면은 계란 썩, 썩는 냄새 나잖아요. 이 황화수소에서 나는 냄새입니다. 이게 독극물이고 맹독성 가스입니다. 높은 농도에서는 즉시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. 근데 이 황화수소가 어디서 나오냐?
얼마 전에 불난 고려아연 아시죠? 지금 중국이 먹으려고 하는 고려아연, 국내 유통의 황산 육십오 퍼센트를 담당합니다. 이 황산은 반도체에 쓰이는 거고요. 가설을 또 하나 세워보자면 가스통이랑 똑같은 통에 황화수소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걸 고려아연에서 취급하겠죠. 근데 이 황화수소라는 거는 독극물이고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화재가 있고 그 카운트가 잘 안 되는 상황을 노려서 탈취를 한다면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. 문제는 뭐냐면 황화수소랑 엘피지를 섞어서 썼을 때 어마어마하게 위험도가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. 황화수소는 맹독성 기체, 그리고 엘피지는 가연성 기체, 두 가스가 함께 사용될 경우 질식 플러스 폭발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존재가 된다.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. 사실 헌법재판소에서 LPG 가스를 저렇게 들여다 쓴다는 게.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런 가스통 같은 걸 특히 관공서나 여러 군데에서 배달을 할 때 있잖아요. 일주일 단위, 뭐 이주일 단위 이렇게 해서 가스통 열 개를 배달하고 나중에 배달할 때 열 개를 이렇게 수거하고 빈통으로 바꿔서 수거를 합니다. 근데 매일매일 저렇게 배달을 한다? 저게 황화수소다. 저 헌법재판소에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 동시에 여러 대를 틀어버린다. 와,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실을 알려야 돼요. 어쨌든 내일이 변론이고 제발 아무 일 없이 끝나기를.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이 영상을 늦게라도 올려야 될 이유가 뭐냐면요. 원래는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계란 썩은 내가 난다 그랬죠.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자면 이태원 참사 때 계란 썩은 내랑 가스 냄새가 났다고 합니다. 사람들 증언을 들어보면. 네이버 연관 검색어에도 이태원 유황 냄새가 검색어로 뜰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검색을 했다는 거고, 사인이 압사가 아닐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우리 세월호, 아, 이 보시면 한 애가 어, 계란 냄새도 나, 썩은 계란 냄새를 말하는 거겠죠. 청해진 해운 관계자가 이 냄새를 맡으면 이건 황이다, 황화수소일 확률이 아주 높겠죠. 자, 여러분들은 제가 이 영상을 또 늦게라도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요, 혹시라도 앞으로 모릅니다. 그러니까 계란 썩은 내나 유황온천 같은 데 가서 나는 냄새 있잖아요. 기억을 해두셨다가 혹시라도 밀집된 지역 아니면 밀폐된 공간에서 이 냄새가 조금이라도 난다, 빨리 도망치시기 바랍니다. 이 상황과 이 가스 배달 그리고 황화수소, 황산 이거에 대해서 좀 더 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좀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를 좀 하고 주변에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제가 알려드릴 건 여기까지고 감사합니다.